한번 입력을 하시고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시면 지금 어, 워드프레스 설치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죠. 그래서 이제 그 사이트의 제목과 사용자명을 입력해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사이트의 제목은요, 어, 한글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뭐 제가 잠자리 사이트. 자, 그리고 이제 사용자명은요, 그 admin, 그리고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. 비밀번호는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성공이라고 하는 메시지 만나시면 로그인을 누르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는 어, 사용자명은 앞에서 정의한 사용자죠. admin. 그 다음에 비밀번호는 앞에서 여러분들께서 입력하셨던 비밀번호. 자, 그 다음에 로그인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어, 보시는 것 같이 워드프레스 어, 관리자 화면 쪽으로 접속을 하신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어, 지금 현재 여기 그 사이트 보기 그 위쪽에 어, 잠자리 사이트에서 사이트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현재 보시는 것 같이 워드프레스에 관련된 어, 사이트가 어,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.
네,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내용들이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? 네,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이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